안녕하세요. 꿈꾸는 작가 이냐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기, 어떠, 일기를 어떻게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선생님한테 칭찬받고 나중에 커서 다시 읽어도 그때 느낌이 생생하게 기억나는 일기 쓰는 법 함께 알아볼까요? <laughs> 그리고 이 방법으로 쓰면 선생님께서 참 잘했어요 도장을 두 개나 찍어주실지도 몰라요. 제 비밀 무기를 공개합니다. 주제는 자유롭게 정해도 돼요. 내게 있었던 일이나 일주일 동안 제일 기억에 남았던 일을 쓰면 좋아요. 가장 좋았거나 나빴거나 인상적이었던 일을 골라보세요. 근데 학교 과제로 쓸 때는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선생님 때문에 속상했다라고 써도 되지만 선생님께서 읽으신다는 것을 고려해서 쓰는 게 좋아요. 너무 안 좋은 감정이나 선생님에게 대한 나쁜 생각은 개인 일기장 따로 쓰는 게 좋겠죠? 학교에서 일기를 쓸 때 선생님이 도장을 찍어주시는데요. 감정 표현을 잘했을 때 우와 정말 잘했어요 하면서 도장을 더 많이 찍어주세요. 예를 들어 난 피자를 먹었다라고 쓰면 오십 년 후에 내가 읽었을 때 그때 피자를 먹고 어떤 기분이 들었지? 난 지금 피자를 싫어하는데 그땐 좋아했나? 아니면 그때 어떤 피자를 먹었지? 난 지금 어, 예를 들어 치즈 피자를 좋아하는데 그때는 어떤 피자를 좋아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장소와 느낌을 함께 쓰는 게 중요해요. 그, 그때 느낀 감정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게요. 자, 첫 번째 꿀팁은 의인화하기예요. 사물에게 사람처럼 감정이나 행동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벚꽃이 예쁘, 벚꽃이 예쁘게 피었다가 아니라 벚꽃들이 내 예쁜 미모를 보고 반해서 핑크빛으로 물들었다 라고 쓰는 거예요. 벚꽃은 너무 예쁘다! 나도 너처럼 예뻐지고 싶어! 이렇게 쓰면 선생님이 와, 정말 상상력이 풍부하구나 라고 칭찬해 주실 거예요. 두 번째는 감정 넣기. 여러분의 진짜 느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냥 국악기를 쳤다가 아니라 국악기를 치면 아름다운 소리가 나서 정말 신기했어요 라고 쓰는 거죠. 우와, 내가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해. 이렇게 감정을 넣으면 나중에 다시 읽을 때 그때 기분이 생생하게 떠올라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의성어, 의태어 사용하기. 의성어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고 의태어는 모양의 움직임을 흉내내는 말이에요. 두근두근, 친구를 만나기 전에 설레는 마음이에요. 오늘 친구를 만난다고 생각하니 두근두근했어요. 띵동 띵동 초인종 소리예요. 친구 집 초인종을 누르니 띵동 띵동 소리와 함께 너무 보고 싶었던 친구가 환하게 웃으며 나왔어요. 이렇게 의성어, 의태어를 사용하면 글이 정말 생생해져요. 선생님들은 이런 표현에 밑줄을 많이 그으시고 칭찬해주세요. 이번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저만의 비법 슈퍼 꿀팁. 만약 일기 쓸 게 생각이 안 나면 엄마 아빠께 아니면 부모님께 주말에 재밌는 일이 있었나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엄청 많은 이야기를 해주실 거예요. 그 중에서 제일 재밌는 걸 골라서 쓰면 끝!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일기 쓰는 팁 어땠나요? 감정을 잘 표현하고 의성어, 의태어도 많이 쓰고 상황에 맞는 표현을 사용하면 정말 멋진 일기를 쓸 수 있을 거예요. 짜잔! 여러분들 일기 쓰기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와우! 와우!